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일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아르고코인입니다. 현재 아르고코인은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 아르고코인은 엄청난 상승이 한번 나온 이후에 세력들이 털어먹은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르고코인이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는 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관련돼서 차트와 함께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르고코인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백 원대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서 거의 칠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자, 보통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한 번에 내려 꽂았다라는 이야기는 자, 이때 매집을 했던 세력들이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기면서 털어먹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면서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진 부분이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요, 단순하게 이때 물량을 받았던 주체가 개인 투자자만 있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보통 이렇게 급락 구간에서 다른 세력들도 급하게 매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폭락 구간에서 매집을 하는 세력들은 이런 오랜 시간 동안 매집을 한 이후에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의 수익을 얻으려고 매집을 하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르고는 다음 세력이 어디까지 올릴 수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일전에 고점을 찍었던 구백 원대까지 다시 상승을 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질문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 정도 물량 받은 거 가지고 예전에 고점을 뛰어넘는 상승이 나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저점에서 폭락 구간에서 매집을 한 세력도 그런 수익률을 원하고 급하게 매집을 한 부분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 있죠. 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다시 한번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때 세력들은 매도를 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구간 구간별로 아르고의 현재의 상황과 함께 앞으로의 움직임 잘 보시면서 안전한 구간에서 구간 구간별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또 올라간다라고 해서 급한 마음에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무료 코인방에서는 아르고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보통 상승을 할 때, 특히나 폭락 다음에 상승을 할 때는 현재 양봉으로 이틀 부분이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틀 동안에 양봉으로 마감을 한 이후에, 자, 세 번째 양봉으로 시작을 하면서 오백 원을 돌파를 못하고 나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양봉 캔들이 나온 이후에 음봉 캔들이 세 개가 나올 경우에, 그리고 이 세 번째 음봉 캔들이 두 번째 양봉 캔들의 하단을 뚫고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자, 네 번째 캔들은요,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단기 추세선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렇게 되면 단기적으로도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수익 구간이 분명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무료 코인방에서는 아로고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